오더라도 놀라지 말고. 자, 여러분들, 자, 컨트롤 M에서 저 모델링에서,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요 끝에다가 선을 하나 껐습니다. 임의의 선을 내가 껐어요. 이렇게. 임의의 선을 여기 하나 껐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제가 다시 drafting 가서, 자, drafting 가서 새 걸로 하나 만들어 볼게요. New sheet를 만들어요. New sheet를 만들어서, new sheet를 만들 때 use template 하면은 이 template이 지멘스에서 제공하는 template이 나와요. 그거 쓰면 안 되겠죠?
예.
그래서 요거 아니고 standard로 하면은 이렇게 깨끗한 종이 나와요. 깨끗한 종이라 해야 됩니다.
예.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우리 시험 문제 보면은 A3지에다가 해라고 나와요. A3지. A3지에. 그래서 규격 자체를 우리 A3지에 다 맞춰놓고 apply 누르면 새 시트가 이렇게 만들어지죠. 맞죠?
예.
여기다가 이제 base view를 뿌릴 거예요. Base view를 뿌리면은, 자, base view를 해서 top view, 자, top view를 하나 뿌리면은, 자, 보면은 제품도 있고 물건도 있고 선이 내가 그린 게 나오죠.
예.
Top view에서 버리면은 엄청나게 커버리죠.
예.
그러면 A3 벗어나 버리죠.
예.
그러면은 아무리 뿌려도 이 A3 공간에 안 나오는 거예요. 다시 top으로 해서, 자, top으로 하면은 아무것도 없죠? 너무 커버려서 A3 안 담겨요. 자, 그래서 다시 컨트롤 M에서 요걸 지우는 거예요. 요걸 지웠어요. 그래서 찌꺼기 있는지 확인을 하세요. 이게 왜 있냐면은, 제일 처음에 우리가 AutoCAD에서 변환을 할 때 이쯤에 우리가 들고 왔죠. 이쯤에 들고 와갖고 이렇게 옮기는 과정에서 다 안 옮겨졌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예.
자, 그러면 이렇게 다 정리가 돼서, 자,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컨트롤 F를 누르면 돼요. 컨트롤 F를 눌렀을 때 이렇게 나오는지 아니면은 이렇게 나오는지 확인을 하세요. 이렇게 나오는 게 정상입니다. 컨트롤 F 눌렀을 때.
예.
자, 다시 그러면 여기다가 다시 Top하면 바로 나오죠, 이렇게.
예.
자, 그 다음 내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클릭을 합니다. 자, 클릭을 하면은 shade가 안 먹혀 있죠. 자, shade가 안 먹혀 있기 때문에 요거를 클릭을 해서 오른쪽 버튼 세팅 가서 shade 요거를 full shade로 하고 apply 하고 나옵니다. 그럼 shade가 먹혔죠. 그런데 여기서 다시 오른쪽 우측면도를 하기 위해서 다시 base에서 우측면도를 이렇게 하면은 원래 세팅 값이 wireframe 되어 있어서 안 먹어요. 그래서 기본 view에서 뽑아야 됩니다. 기본 view에서 project view를 이용해서 이렇게 뽑아야지 세팅 값이 그대로 먹습니다.
예.
이 시트에 대해서 세팅 값을 바꾸려면은 요 view에다가 하는 게 아니라 메뉴에 가서 바꿔야 돼요. 메뉴에 가서 preference에 drafting 가서 바꿔야 됩니다. 여기는 옵션들이 상당히 많아서 여러분 찾기가 조금 그래요. 그래서 view를 뿌려놓고 바꾼 겁니다. 여기서는 common 가서 view에 가서 view에 common에 shade에 여기 있죠. 이렇게 바꿔줘야 될 때 이런 찾기가 많이 힘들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여기 view 세팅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그리고 단면은 섹션 있죠? 섹션에서 이거 선택하고 이렇게 하면은 단면이 만들어지고, 자, 그러면은 요 네모칸은 필요 없는 거죠, 우리가 실질적으로. 근데 view를 뿌리면은 요 네모칸이 요 view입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boundary가 쳐져 있는 거거든요. 근데 나중에 PDF로 변환할 때는 요 view가 없어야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꺼야 되는데, 요것도 drafting에 가서 preference에 drafting 여기 view에 가면은 border display가 있습니다. 요거를 끄면 돼요. 요거 하나는 외워놔야 돼요. 이거는 하나는 외워놔야 됩니다. 여기 view에 workflow에 border에 display 요거는 끄면 됩니다. 요거 오케이 하면은 이렇게 없어지죠?
지금 단면도 했는데 자꾸 같은 색깔로 나오고.
예, 없어지죠? 동영상 찍어서 예, 나중에 질문하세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그 말풍선 있죠? 몇 번 몇 번 하는 거. 그거는 여기 보면은 불은 있죠? 볼. 자, 해서 여기 서클로 돼 있고 여기다가 1번이면 1번. 자, 하면은 자, 그냥 클릭하면은 지시선이 안 나와요. 이렇게. 안 나오죠? 자, 지시선이 나오게 하려면은 우리 오토캐드에서는 리드선 해가지고 많이 복잡하죠? 요거는 심플합니다. 다 똑같아요. 텍스트 10개도 다 똑같고, 커서를 이렇게 갖다 대면은 커서 옆에 지시선 모양이 생기죠?
예.
생길 때 드래그해서 쭉 뽑으면 지시선이 생겨요.
음.
다시 이제 2번에서 자, 여기다가도 하면 지시선 생기죠? 지시선 생길 때 잡아서 쭉 apply 하면은 이렇게 지시선 생기면서 이렇게 맞춤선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까지 동영상 내용입니다.